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희 아이 그 이유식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 이유식 먹던 게 삭제돼가지고 다시 올리는데요. 이렇게 손캠이라 가지고 지금 음, 시끄러, 시끄럽단다. <laughs> 흔들리는 점 죄송합니다. 지금 여기에 이렇게 왕보가 묻었는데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숟가락 완전 작죠? 여기 입이 다 들어가요. 완전 작죠? <laughs> 이거는 어제 시골 갔었는데 나무젓가락 막 나무 숟가락 나무젓가락 진짜 많이 팔길래 아빠한테 사달라고 했어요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걸 이제 접시를 갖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가져왔는데 어, 어디다 가져왔는데 오늘, 오늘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. 근데 여기가 완전 이렇게 진짜 갈라져 있어가지고 이거 글루건으로 붙였거든요. 이게 티가 너무 많이 나네요. 그래도 쓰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그래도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덜어줘야겠죠? 오늘 아이가 그렇게 많이 먹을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. 일단은 이 정도 가져왔었고요. 잠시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공갈젖꼭지가 없어져가지고 이거 공갈젖꼭지가 없어져가지고 찾아, 찾다가 그랬습니다. 여기 있거든요. 먹여볼게요. 화면이 좀 밝을 수도 있어요. 조명 때문에. 여기다가 두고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기들은 조금씩 벗어줘야겠죠? 얘는 이거 하나 먹는데도 이십 분 걸립니다. 아, 떨어진 건 먹이지 마십시다. 네, 떨어진 건 버리고 왔습니다. 잘 안 집혀지네. 있다. 이거 먹여줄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이렇게 턱받이를 안 갖고 왔네요. 턱받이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끼우고 올게요. 이렇게 턱받이를 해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먹여줄게요. 이렇게 꼭 아, 이렇게 앞으로 두 숟갈만 더 먹여주고 그만 먹겠습니다. 좀 있으면 저녁 먹어야 돼가지고. 내일은 분유 먹는 영상 올릴게요. 푸고 올게요. 이렇게 벗습니다. 먹여줄게요. 이렇게 먹여주었습니다. 이제 턱받이를 풀어줄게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이천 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턱받이입니다. 이거 다이소에 다 있을 거예요, 아마도. 이거 저희 동네에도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. 이거 오늘 산 겁니다. 근데 하자가 여기 있네요. 여기 눈 보면 여기 페인팅이 좀 까졌습니다. 이것 빼고는 완전 큰 것 같고요. 어, 이제 끝난 것 같네요. 좀 노잼이었죠? 괜찮, 음, 죄송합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다음에는 드라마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.